안녕하세요, 마디아님. 현재 저는 IT 특성화 고등학교 중 상위권에 자리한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에서 소프트웨어과 웹 동아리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바보 같은 소리일 수도 있지만 저는 고등학생으로서 진학이 아닌 취업을 목표로 두고 있는 학생으로서 실제 프로덕트 수준의 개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개발합니다. 하지만 학교에 오고 나서 디자인과에 생각보다 UI UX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몇 없다는 것과 그 친구들과 협업할 기회조차 적다는 것을 깨닫고 원래도 관심이 많았던 UI UX 디자인을 직접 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 시스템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디자인을 한 걸 볼 수가 있겠죠. 또 아이콘도 보면은 얘는 면이고 얘는 라인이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정보 저장하기 차라리 여길 자동 로그인이라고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계정을 잃어버렸어요 보다는 좀 더 명확하게 뭐 아이디 비밀번호 어디 페이지는 여기 있고 어디 페이지는 여기 있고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그렇죠. 지금 이게 너무 큰 거야. 아이디보다도 얘가 더 커. 이건 문제가 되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볼 게 뭐냐면 요거는 사실 디자인을 좀 완전 다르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까 GMB 만들었던 거 있지. 이것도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여기는 또 GMB가 또 잡혀 있네. 그럼 여기 잡아놨으면 여기도 다 잡으셨어야죠. <laughs> 왜 여길 다르게 했어? 잘못했네. 그죠? 여기 상단에 타이틀이 있네. 그쵸? 이 타이틀은 그냥 이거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이 GMB는 그냥 넘어갈게요. 잡아놓으셨으니까. 물론 이 아이콘 자체가 지금 약간 비율이 좀 안 맞아. 아이고 얘도 다 스트로크 깨져 있구나. 잠깐만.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넘어갈 수가 없겠는데. 이 아이콘은 사이즈가 지금 20이거든요. 이 아이콘은 24야. 왜 사이즈가 다를까? 사이즈 같아야지. 똑같은 아이콘인데 사이즈가 다르면 문제가 있겠죠. 여기 보면은 타이틀부터 갑시다. 우리 동네 인기 식당. 자, 여기 텍스트 서브 문구 있죠. 카피 본문. 자, 여기 여백 좀 잡아주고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고 너무 빈약한 거지, 타이틀 자체가. 그렇죠? 자, 우리가 음식을 볼 때 여러분들이 물론 이 지점을 볼 때도 있어. 대부분은 그냥 스크롤하면서 서치한단 말이야. 그럼 어떤 걸 위주로 볼 것 같아요? 보통 이미지 위주로 본단 말이야. 우리 지금 로그인 페이지는 이렇게 라운드가 다 들어간 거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 왜 라운드가 사라졌는지를 잘 모르겠어. 이러면 스타일에 대한 통일성이 있어 없어? 전혀 없지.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라운드를 가져야겠지. 그래야지 디자인이 일맥상통하게 같아 보이겠죠. 갖고 와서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건데, 자, 지금 이게 일식인지 내용이 중요한지 평점이 중요한지 몇 미터가 중요한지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 태그 같은 게 과연 최상단에 있는 게 맞는 건가? 요거는 저도 좀 아리까리하네요. 이 음식 자체를 제가 디자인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일단 제가 생각하는 강약의 기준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폰트 사이즈 20 너무 크고요. 한 18까지만 해도 충분하고요. 보통 이런 이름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몇 미터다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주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레이 톤으로 다운시키고, 자, 그 다음에 이 평점이 나올 건데 이 평점 앞에 이게 있는 것보다는 일반적으로 평점하면 생각나는 아이콘이 뭐야? 별이죠, 별.
노멀하게 가는 거야. 별로 그냥. 이거를 막 특이하게 자꾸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 평점 자체에서 최대가 5.0인데 차라리 여기다 몇 명이 리뷰했는지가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사용성이 좋습니다. 몇 미터냐, 요것도 앞에다가 아이콘 하나만 살짝 삽입을 해봅시다. 지금 폰트가 전반적으로 다 너무 크네. 제가 웬만하면 크단 소리 잘 안 했는데 <laughs> 오늘 크단 소리 많이 하네. 요 일식이라는 게 지금 상단에 있는 게 맞는 건지 아닌지 지금 제가 판단이 잘 안 되거든요. 요거는 좀 고민 좀 해보자. 자, 일단 사이즈를 먼저 잡고 저렇게 텍스트만 있으니까 일단 식별성이 너무 떨어져요. 좀 감싸는 쪽으로 갑시다. 라운드를 살짝 줘야겠다. 한 4 정도. 이렇게 연하게 한번 가볼까? 자, 이렇게 디자인 됐으면 얘를 위에다 두는 게 맞냐? 얘를 위에다 뒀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겨? 이렇게 전체적으로 밑으로 쳐질 거란 말이야. 그쵸? 그리고 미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디자인이 되는 게 맞는 건지, 차라리 이쪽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지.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대한 장점은 뭐야? 타이틀이 바로 보이지, 맨 위에. 근데 여긴 어때? 타이틀이 약간 밑으로 쳐져 보이죠? 그래서 얘를 이미지 위에다 이렇게 올려야 되나? 점포명 앞으로 가기에는 이게 좀 애매해지는 게 뭐냐면, 이렇게 만약에 이게 앞으로 가잖아요. 뭐 이렇게 해서 뭐 네 글자가 됐어. 그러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거는 타이틀이 이렇게 앞에 붙을 거고, 어떤 거는 이게 타이틀의 위치가 이렇게 다 안 맞을 거야. 이제 이미지마다 지그재그로 보일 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붙여서 안 쓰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차라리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가고 얘를 밑으로 다 이걸 쫙 내리는 게 맞나? 이렇게 가야 되나? 사진에 겹치는 거. 그러니까요. 요렇게. 그러니까 요것도 좀 고민되긴 해요. 저도. 요거는 우리 시청자분이 한번 고민 좀 해볼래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어떤 게 최선의 선택인지는 잘 모르겠네. 요거 타 사이트들 좀 벤치마킹 하셔가지고 베스트 위치 한번 찾아봐요. 저대로도 만족스럽습니다. 아니야, 만족하면 안 돼. <laughs> 만족하면 안 돼. 어허, 우리 실무 디자이너들은 이거 하나 가지고 막 2, 3일씩 고민할 때도 많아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여기서 만족하면 돼, 안 돼? 절대 안 돼. 찾아봐요. 알았죠? 차라리 타이틀 뒤로 보낼까? 아, 이게 길어지면 차라리 여기다 배치하고 여기를 여기까지만 딱 해가지고 줄바꿈을 여기서 이렇게 끊어버리면 안 되나? 요런 느낌일 건데, 사실 세 줄까지는 안 나올 건데 두 줄일 때는 이렇게 나올 거고 한 줄일 때는 이거 찾아봐. 이거 지금 우리가 고민해봤자 해결이 안 돼. 지금 이미지가 화이트로 들어가니까 PNG잖아요. 붕 떠 보이지. 여기도 떠 보이고. 이것도 지금 면 처리로 다 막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해서 3% 정도만 주면 돼요. 라운드 아까 12였지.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 여기서 만족하면 안 돼. 알았죠? 나보다 더 열심히 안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본인 건데. <laughs> 근데 요렇게만 정리하고 봐도 지금 before after가 굉장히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붕붕 빈 공간들이 많이 보이고 디자인이 좀 쪼개져 보이죠. 근데 여기는 단락단락이 이렇게 딱딱딱 묶여 보이지 않아요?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그냥 제가 제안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건데요. 여기서 세 개밖에 안 나와요. 상단에서 더보기 같은 거 넣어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쫙 펼치면 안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백들이 다 벙벙 뜨지? 뭔가 애매하지? 그룹핑이 잘 안 돼 보이잖아요. 이 하단 컨텐츠와 이 상단 컨텐츠는 명확하게 구분을 좀 주기 위해서 여기서 단을 한번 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자, 지금 저는 여기가 좀 애매해 사실 이 부분이. 여기 혹시 그 아이콘 처리하면 안 되나? 이게 텍스트로만 있으니까 가독성이 너무 떨어지거든. 이 오픈 파일인데 여기 탭에다가 이렇게 아이콘 해가지고 같이 넣어주는 건 어때요? 자, 일단 여기서 영역 좀 잡아줄까? 왜냐면 클린 영역이 있어야 되니까 과감하게 아이콘 여기 있는 거 있잖아요. 하나씩 좀 갖고 와볼까? 일식 빼오고 그 다음에 한식 그런 건 없네. 대체용으로 하나씩 빼올게요. 그냥 아이콘은 느낌으로만 넣어놓을게요. 그게 나을 것 같다. 일단 여기서 아이콘 영역을 먼저 한 40 정도로, 그리고 일식, 한식, 중식 뭐 이렇게 있네. 자, 일식 가지고 옵시다. 일식 가지고 옵니다. 요 정도 갖고 와서 요게 좀 항상 그 여백 잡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 쫙 줄여. 적당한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 백그라운드 여기는 싹 지워주고 여기는 선택이 된 거니까 이렇게 하니까 어때? 느낌이 확실히 좋아졌죠. 이거와 이거를 비교하면 확실히 다르죠. 이 위에하고 아래하고 똑같아 디자인이. 위에는 리스트로 뿌리지만 아래는 그리드로만 뿌려도 될 것 같거든. list view는 정보를 보기 위한 레이아웃이고 grid view는 이미지를 보기 위한 레이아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주소는 빠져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단 다 넣어놓을게요. 저는 요거는 이렇게 그대로 올라오긴 하겠네. 이런 거 옆에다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몇 명까지 이게 쓸 수 있는지 봐야 돼. 10,000명 넘어가면 안 되겠는데? 아, 되긴 하는데 10만 명은 좀 어렵겠네. 이 자리는 좀 애매한 거야. 그러면 보통 10만까지는 잘 안 쓰긴 하는데 1만 정도는 금방금방 차거든요. 이런 리뷰 같은 것들은. 그러네. 여기서는 저거 빠져도 되겠다. 그러네. 왜냐면 내가 지금 이 탭을 선택하고 들어온 거구나. 우리 혜연님이 말씀해 주신 게 맞아요. 아주 나이스한 선택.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좌측 디자인을 수정해 봤는데요. 아이콘만 하나 추가돼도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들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우리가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몇 시지? 1시네? 자, 썸네일의 비율이 달라졌어 갑자기. 이거 지금 정사각형 아니고 직사각형이거든요. 세로가 더 짧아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미지들을 다 정사각형을 쭉 쓰다가 갑자기 다른 비율의 이미지가 들어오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여기 정사각형이면 그냥 여기 정사각형 쓰시면 돼요. 그러면 이미지 한 벌로 되는 거야. 근데 비율이 달라지니까 똑같은 이미지인데 비율이 달라서 이미지를 두 벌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운영할 때 이슈가 되는 것들이에요. 뭐야, 여기는 또 뒤로 가기가 이거로 돼 있네. <laughs> 뭐야 이거. 여기는 왜 또 화살표가 이거야? 아까 우리 시청자분 원래 뒤로 가기 화살표 저거 아니었잖아. 뒤로 가기 아까 이거였잖아. <laughs> 이러면 안 돼. 알았죠? 항상 디자인은 어떻게 공통화시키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썸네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정사각형 과감하게 가지고요. 하나 넣어주고, 자, 그 다음 주소 아까 나온 거 있죠?
주소가 없어도 되나? 아니면 지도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일단 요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 평점 그대로 들어오네. 네, 끝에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찾아봤는데 있습니다. 그쵸? 주소 있어. 링크를 주는구나. 좋아요하고 공유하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버튼처럼 들어가면 클릭하기 되게 편하거든. 크게 들어가서. 근데 이 좋아요는 지금 색을 너무 연하게 빼셨어요. 이거 비활성화 같거든요. 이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같은 레벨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새로 그리진 않고 그냥 요거 갖다 쓰고, 근데 아이콘 사이즈가 23이야. 24가 들어와야 되는데 요것도 좀 에러긴 하네. 아하, 아이고 요거 다 소수점이네. 큰일이네 이거. 자, 일단 요렇게 들어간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여기다가 단을 한번 끊었잖아요. 여기서도 똑같이 통일감 있게 끊어줘. 버튼처럼. 우리 버튼 아까 56이었나? 그리고 나누기 2. 그 다음 여기다가 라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백그라운드 톤 빼줘요. 딱 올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좀 깔끔하게 가는 게 낫지 아무래도. 자, 지금 이 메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총 몇 개인지가 더 중요해요. 차라리 이 두 개를 이렇게 따로 분리하지 말고 그냥 둘 다 강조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써줘도 될 것 같거든요. 여기는 규카츠 1인분. 이거 그냥 1인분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닌가? 일단은 이렇게 오고 가격이 강조돼 있네. 근데 가격이 레귤러보다는 가격도 좀 많이 강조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썸네일을 좀 줄여야겠다. 아, 이 규카츠 일단 넣을까요? 그러면? 일단 넣어놓을게요. 우리 시청자분이 한 거니까 이제 여기다가 쭉 뿌리기만 하면 되겠지. 자, 이제 리뷰가 나올 건데, 아, 이 리뷰가 어려워요. 이 리뷰는 진짜 많이 찾아보셔야 돼. 리뷰는 리뷰 수정이랑 리뷰 삭제가 이렇게까지 강조되지가 않아요. 내 리뷰라는 게 지금 최상단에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좀 궁금한 게 뭐냐면 다른 사용자들의 리뷰가 있고 그 위에는 내가 쓴 리뷰가 맨 처음 나오는 거야. 그쵸? 근데 내가 쓴 리뷰가 만약에 3개야. 그럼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3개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다른 사용자의 리뷰가 나오는 건가? 그러니까 그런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 이런 거 고민 안 해보셨죠? 내가 리뷰를 여기서 10개를 썼으면 그냥 가장 최근 것만 불러온다는 뭔가 이런 기준이나 개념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만 우선은. 리뷰 총 34개 리뷰. 리뷰가 두 번 나올 필요는 없죠? 과감하게 갑시다. 내가 어떤 것들을 좀 강조점을 가져갈 건지 그게 지금 하나도 없네. 여기는 좌우 마진이 32거든요. 아니네. 26에 38? 오이? 왜 이렇게 했지? 여기는 26인데 여기는 38이에요. 내 리뷰 사이즈 좀 바꾸자. 그리고 이 3달 전 있죠. 요것도 사이즈 좀 바꾸자. 여기 약간 붙여주고 점수는 한번 지어볼게요. 아, 별이 다르네. 내가 아까 쓴 거랑 같은 별로 해줘야겠다. 잠깐만요. 여백 중요하죠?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여기 문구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또 한번 프로필이 여기 있고 별도 여기 있고 텍스트도 여기 있고 버튼도 이쪽에 있잖아요. 보니까 이쪽을 싹 정렬을 맞췄는데요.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차라리 프로필 라인을 싹 다 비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리뷰 수정, 리뷰 삭제인데 사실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쓰고 강조될 필요가 없거든요. 적당하게 버튼 하나 잡아가지고 간격 띄워주고 여기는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건 조금만 찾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렇게까지 수정하고 삭제를 강조하게 쓸 필요는 없죠. 이미지 들어가는 영역이 없네. 대충 이미지가 들어간다는 느낌을 줘야지. 그리고 또 빠진 게 있어. 이게 케이스가 너무 없는데 이미지가 있을 때 없을 때, 그리고 삭제만 있고 수정 버튼이 없을 때도 있거든. 사장님 글은 사실 강조될 필요는 없으니까 16으로 약간 줄이고 여기는 그냥 뭐 사장님 이렇게 가고요. 뭐 해서 맛있고 뭐 했고 뭐 했어요, 뭐 좋아요, 막 이렇게 대충 써줘요. 생각보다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지금 제가 하는 거 말고도 찾아보면 더 있을 거야. 여기도 괜찮지. 근데 이게 두 개 있을 땐 약간 부담스럽고 여기 하나만 있으면 되게 괜찮을 건데 두 개일 때가 약간 부담스럽기도 한데 요거는 뭐 선택의 문제니까 요거는 우리 시청자분이 한번 조정 한번 해봐요. 알았죠? 이번에는 여기 페이지를 한번 수정을 해봤는데요. 시청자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디는 수정 버튼이 사장님 답글을 달면 사라지는 게 있고 어디는 안 사라지는 게 있대요. 요거는 우리 시청자분이 찾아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정책을 잡을 건지 기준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가 쓴 리뷰 같은 데서도 내가 어떤 음식을 시켰는지 여기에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사과 팥빙수를 주문했다 이렇게 상품명이 나오는 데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우리 시청자분이 레퍼런스 찾아가지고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맣게 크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3달 전처럼 작게 들어가는 거야. 작게. 알았죠? 그리고 사실 여기도 더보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만약에 더보기가 없다면 여기에 탭이 있어야 돼. 이것도 좀 문제가 많은 게 제가 디자인을 다 할 수가 없어서 안 한 건데 말로만 설명드리면 한쪽은 상품 보기 탭, 한쪽은 리뷰 보기 탭, 뭐 이런 식으로 탭이 나눠져 있어야 돼 사실은. 왜냐하면 이 상품이 5개만 있는데 상품이 막 20, 30개가 이렇게 있어. 이 리뷰는 그러면 이렇게 밑에 있는 거야. 상단에 탭이 없으니까. 아니면 여기다가 더보기라도 넣어가지고 펼치기라도 해줘야 돼. 아니면 여기를 누르면 리뷰로 넘어가는 것도 있긴 한데 일단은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이 디자인한 거를 토대로 제가 폰트나 여백이나 이런 기본적인 가이드를 한번 좀 맞춰봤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수정하는 거 쭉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이처럼 그 디자인의 기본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기본기만 건드리고 바꿔줘도 디자인이 이렇게까지 180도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야. 벤치마킹하는 습관을 반드시 가져가셔야 됩니다. 알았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시청자분의 디자인 피드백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고등학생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열정이 많이 보이죠. 스타일 가이드까지 체계적으로 다 만드셔가지고, 그쵸? 사실 저런 것들을 만들 때는 본인이 그냥 머릿속으로 만들었다기보다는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고 만든 듯한 티가 나요. 결과물이 좋고 안 좋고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왜냐면 이분은 고등학생이니까. 고등학생이 이 정도 열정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면 제가 볼 때 디자인을 하셔도 될 것 같고 개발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열정이면 뭘 하셔도 성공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본받고 싶을 정도로 열정에 감탄하고 갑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펌이나 디자인 정보 혹은 디자인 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